2024년 11월 23일 토요일 매일 성경입니다. 본문은 호세아서 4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내 백성이 하나님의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입니다. 이전 본문은 하나님은 호세아와 그의 부정한 아내 고멜의 관계를 통해 불신앙과 영적 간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구체적으로 고발하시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삶과 그로 인한 결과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하나님을 버린 모습과 그 결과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를 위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고발입니다. 이스라엘은 진실과 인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습니다. 진실과 인애가 사라지자 이스라엘은 폭력과 탐욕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파괴하며 스스로 파멸의 길로 걸었습니다. 이러한 죄악으로 인해 땅이 황폐해졌고 창조 세계 전체에 영향을 미쳐 모든 생명이 쇠잔해졌습니다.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회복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다음은 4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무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던 이스라엘은 불의로 가득 찼습니다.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 그분의 뜻과 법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지만 백성들은 이를 무시하고 자신의 욕심과 생각대로 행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타락의 1차적인 책임은 제사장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들의 부패와 무능력은 백성들을 더욱 영적 무지와 방종으로 이끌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 백성은 죄를 짓고 멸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삶으로 연결될 때 진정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신앙은 말씀에 대한 이해와 순종을 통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간음입니다. 그들은 가나안의 풍요로운 문화에 젖어들어 갈수록 타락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부패했고 백성들 또한 음행과 쾌락에 빠져 우상을 좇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주장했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가증하다고 하신 우상을 좇아 행했습니다. 이러한 영적 간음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중대한 죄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점점 더 죄악에 물들어 수치를 느끼지 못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단순히 외적인 죄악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린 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단순히 성경 지식이나 예배 생활, 신앙 고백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순종하며 진정한 삶의 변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도전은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을 분별하는 것입니다. 우상은 단지 돌이나 나무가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다시 부르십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분을 사랑하며 거친 세속의 물결 속에서 성경적 삶을 살라고 요구하십니다. 이는 단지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최고의 길로 인도하시는 초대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저버린 이스라엘은 왜 멸망했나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어떻게 회복하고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묵상 적용과 실천입니다. 첫째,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리고 언약을 저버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 폭력과 탐욕으로 가득 찼고 서로를 파괴하며 죄악의 길을 걸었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의 무능력과 타락은 백성들을 방종과 무지로 이끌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우상과 음란 문화에 젖어 하나님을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단순히 성경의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성품과 뜻을 깊이 이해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지식이 아닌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기도는 그분의 뜻과 마음을 깨닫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과 경험 속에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감사와 순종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삶의 태도와 행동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거나 추구하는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돈, 성공, 쾌락 같은 현대적 우상을 분별하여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우리를 사랑과 정의의 삶으로 이끕니다. 이웃과의 관계에서 진실과 인애를 실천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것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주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삶의 모든 순간 속에서 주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우상들을 분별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의 변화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